할렐루야. 모세오경 통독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3장에서 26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게 됩니다. 오늘 읽으시는 23장은 어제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례가 계속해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모든 규례, 하나님의 율법 속에는 모든 믿는 자들이 지켜야 할 그런 명령들 뿐만 아니고 약자들, 소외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가 담겨져 있는 것을 계속해서 보시게 됩니다. 특히 오늘 1절 말씀만 보시더라도 그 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한번 1절을 같이 선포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너는 허망한 풍설을 전파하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모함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아멘. 남에 대해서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고 위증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재판이 일어날 경우에 대한 말씀이기는 한데요. 거짓된 이야기들을 퍼뜨리고 위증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판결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전문적인 수사기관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전문적인 재판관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증인의 역할이 참 중요했는데요. 그 사람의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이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가게 될 길이 달라지게 되었기 때문에 말의 중요성을 하나님께서 염두에 두시고 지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하죠. 물론 이 말은 어떤 사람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라고 할 때 쓰는 말이기는 하지만 어떤 사람을 우리가 바라볼 때 있어서도 적용할 수 있는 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 사람의 모든 인생, 상처와 아픔들이 담겨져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쉽게 말을 옮겨서도 안 될 것이고요. 내가 직접 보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왈가왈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지혜로운 분들이시기 때문에 말을 아끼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말을 통해서 사람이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을 아낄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뒤에 이어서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규례들이 나옵니다. 이 안에서도 하나님의 배려를 볼 수가 있는데요. 6년 동안 열심히 일하고 소출을 얻되 7년째 되는 해에는 땅을 쉬게 하라. 이로써 일을 못해서 먹을 것을 구하기 힘든 자들이 그 밭에 남은 것들로 먹을 수 있게 하라는 것이고, 거기에서 또 남는 것들로 짐승들도 먹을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안식일에 관한 규정을 보시면 안식일은 물론 하나님께서 예배받기 위해서, 경배받기 위해서 정해놓으신 날이기도 하지만 그러한 종교적인 이유를 떠나서 안식일에 쉼으로써 그 집안의 모든 노예들, 그 자식들도 쉬고 집안을 위해서 일하는 모든 가축들도 쉬게 하려는 하나님의 배려를 이곳에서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23장 마지막 부분에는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3대 절기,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 이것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받았음을 꼭 기억하라는 것, 그리고 우리의 모든 소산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곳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24장에서는 이제 출애굽기 19장부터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간의 언약이 체결될 것이 준비되어져 오고 있었는데요. 앞서 말씀하신 모든 율법과 규례들은 어떤 결혼식의 주례사로 생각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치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식을 체결하는데요. 그 언약식의 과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중재자죠. 피를 준비합니다. 피를 준비해서 반은 제단에 뿌리고 반은 이스라엘 백성 쪽에 뿌립니다. 창세기 15장에서 읽으셨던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횃불 언약을 맺을 때와 비슷하죠. 고대 사회에서 많이 행해졌던 언약 방식인데요. 이 언약들을 지키지 않을 시에는 피로 갚아야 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지키지 못하면 피로 갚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인간들이 그 언약을 이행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그렇다면 그 백성들이 자신의 피로 하나님께 갚아야 하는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피 흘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완전한 대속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써 그분이 대신 죽으시고 완전한 제사를 완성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저와 모든 이들이 구원을 얻게 할 수 있는 영원한 대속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언약을 체결할 당시부터 하나님은 그 큰 그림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행할 능력이 없는 자들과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죽을 것을 뻔히 알면서도 언약을 체결하시는, 그로 말미암아 언약을 어떻게든 이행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곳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와 모든 성도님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큰 사랑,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자신의 피를 흘리기까지 언약을 하시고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축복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이 사랑을 얻은 자들입니다. 저와 모든 성도님들은 결코 멸망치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받은 영생을 누리면서 이 세상 가운데 영원한 복락을 누리면서 또 영원한 천국 바라보면서 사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값없이 받은 이 사랑을 다른 이들도 누릴 수 있도록 전할 수 있어야겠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전하고 그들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함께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오늘 남은 분량인 25장과 26장은 25장부터 31장까지 그리고 35장부터 40장까지 성막에 관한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막을 어떻게 짓고 어떤 재료를 쓰고 어떤 모양으로 지어야 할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그 모형을 보여주셨다고 하죠. 그 모든 성막의 분량이 13장인데 13장이면 출애굽기가 40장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3분의 1에 가깝습니다. 그만큼 성막이 세워지는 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성막 안에서 모든 속죄함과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이 세워지는 것은 참 중요하죠. 그 성막이 솔로몬 때의 성전으로 개념이 확장되고 신약 시대에는 교회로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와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성막을 지으라는 사명을 받은 것처럼 저와 모든 성도님들은 이 성전을 세워갈 수 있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성막 안에 어떤 재료들이 있고 어떤 모양으로 지어지는지를 살펴보기보다는 그 성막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성막이 지어진다는 것은, 성전이 지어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 교회 안에서 찬양하고 기쁨과 감사를 누리고 있지만 이 교회가 있기까지 예수님 시대 이후에 많은 예수 믿는 자들의 핍박과 피 흘림이 있었죠. 저희 나라만 보더라도 많은 순교자들과 또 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눈물의 기도, 또 금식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건강하고 튼튼한 교회가 세워져서 저희 후손들이 이렇게 누리고 있는 줄 압니다. 저와 모든 성도님들, 우리 개인뿐만 아니고 속한 모든 가정과 또 기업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그 사명이 저희들에게 있는데요. 그 성전을 세우기란, 그 교회를 세우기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앞에서 많은 피 흘림이 있었듯 우리가 죽어져야 교회가 세워지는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한 것처럼 저희가 죽어져야 나라는 사람이 교회로 세워지고 우리 가정이 또 내가 속한 모든 것이 교회로 세워질 텐데 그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지난번에 죽었어도 오늘 또 죽어야 하고 내일 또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나아가시는 것처럼 저와 모든 성도님들도 각자가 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참 무거우시죠? 참 힘드시죠? 그 십자가를 지고 기도하느라 참 하루하루 눈물 흘려 기도하는 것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잘 알고 계시죠. 그러나 그 십자가가 결국 골고다 언덕에 서서 승리했던 것처럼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지고 있는 그 십자가도 결코 넘어지지 않고 세워지고 승리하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고 승리케 하실 것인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각자의 인생과 가정과 속한 모든 곳에 그 하나님의 십자가, 그 여호와 니시 되시는 깃발을 세우고 승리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말씀인 출애굽기 23장부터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너는 허망한 풍설을 전파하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모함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정당한 증거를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편벽되이 두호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만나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삼가 버려두지 말고 그를 도와 그 짐을 불이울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공평치 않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정경을 아느니라. 너는 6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7년에는 갈지 말고 묵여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6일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제7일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너는 매년 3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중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너의 모든 남자는 매년 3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내 희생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내 절기 희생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너의 토지에서 처음 익은 열매의 첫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는 삼가 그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 허물을 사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나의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나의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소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회파하며 그 주상을 타파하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너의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파하고 너의 모든 원수로 너를 등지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무하게 되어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너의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로 내게 범죄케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24장입니다. 다 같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과 함께 여호와에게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에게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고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번제와 소로 화목제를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취하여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너로 그들을 가르치려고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 종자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6일 동안 산을 가리더니 제7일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아멘. 25장입니다. 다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무릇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서 내게 드리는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짓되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 고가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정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편에 두 고리요 저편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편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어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하게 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장이 2규빗, 광이 1규빗, 고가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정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사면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달라. 이는 상맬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정금으로 만들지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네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정금으로 등대를 쳐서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하게 하고 가지 여섯을 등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그 세 가지는 이 편으로 나오고 그 세 가지는 저편으로 나오게 하며 이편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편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갖게 할지며 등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며 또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며 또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하게 하여 전부를 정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정금으로 만들지니 등대와 이 모든 기구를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아멘. 26장입니다. 다같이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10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 매 폭의 장은 28규빗, 광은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앙장 5폭을 서로 연하며 다른 5폭도 서로 연하고 그 앙장에 연락할 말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락할 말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앙장 말폭가에 고 50을 달며 다른 앙장 말폭가에도 고 50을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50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앙장을 연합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앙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장은 30규빗, 광은 4규빗으로 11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앙장 5폭을 서로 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앙장을 연락할 말폭가에 고 50을 달며 다른 연락할 말폭가에도 고 50을 달고 놋 갈고리 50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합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앙장의 나머지 그 반폭은 성막 뒤에 드리우고 막 곧 앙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편에 한 규빗 저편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편에 덮어 드리우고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웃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장은 10규빗, 광은 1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편을 위하여 널판 20을 만들고 20 널판 아래 은받침 40을 만들지니 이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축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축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편 곧 그 북편을 위하여도 널판 20로 하고 은받침 40을 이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편을 위하여는 널판 6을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둘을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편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16이니 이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편 널판을 위하여 다섯이요 성막 저편 널판을 위하여 다섯이요 성막 뒤 곧 서편 널판을 위하여 다섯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식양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공교히 수놓아서 금갈고리로 네 기둥 위에 드리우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장을 갈고리 아래 드리운 후에 증거궤를 그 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장 바깥 북편에 상을 놓고 남편에 등대를 놓아 상과 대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장을 만들고 그 문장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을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이렇게 해서 오늘 출애굽기 23장에서 26장까지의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내일은 본문 전체가 장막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올 것이고요. 토요일과 주일인 주말에 출애굽기 읽기가 벌써 끝나게 됩니다. 출애굽기 통독을 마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내일 장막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 번 더 다루고 출애굽기의 내용들을 정리를 하면서 출애굽기 통독을 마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출애굽기 27장에서 30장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